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바로 제가 또 고추장 스타일로 두부 한번 졸여봤고요.
오,
김치는 또 우리 수리수리님 할머니께서 아주 특급 레시피로 하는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걸로 한번 김치 맛있게 볶아봤어요. 계란국도 깔끔하게 끓이고 거기다가 한 입 치즈 너비아니까지 준비가 됐습니다.
야,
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. 되게 맛있대. 아만다님도 엄청 맛있다 그랬어.
이거 다들 조금 먹어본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?
아, 곁담.
음,
맛있다. 치즈가 되게 맛이 강하다.
되게 감칠맛 장난 아니다.
또 여기 어울릴 것 같은 김치 양념.
기름지고 짭짤한 것이 아주 맛있네요.
맛있다.
맛있다.
아우, 매운 김치 당첨.
김치 맛있어?
내가 매운 김치 한 포기가 있었는데, 아우, 매운 김치랬네.
음,
걔도 매워?
얘도 매운데? <laughs> 맛있다.
고추를 다져 넣었거든.
<laughs> 그래도 매운가 봐.
청양고추를.
근데 얘랑 너무 잘 어울린다.
내가 좀 느끼할 수 있어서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다.
이거 먹어봐야지.
저도 문신 지울 때 레이저로 지우다 진짜 소리 지름 이런데 레이저 엄청 아파요.
음.
특히 그런 거는. 그리고 색소 지우고 이런 거. 가나다님 안녕하세요.
근데 이 매운 김치를 볶음으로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.
근데 맛있다.
엄청 맛있다.
맛은 엄청 맛있어. 내가 봤을 때
와.
김치도 맛있지만 할머님의 레시피가 좋은 것 같아.
음, 맞아, 맞아.
다음에도 이렇게 해야겠어. 체다 치즈예요. 약간 노란 체다 치즈. 그리고 떡, 그 너비아니인데 떡갈비처럼 중간중간에 몽글몽글 떡처럼 그런 게 있어.
약간 떡갈비 같아요.
이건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.
침이 고여요.
양념이 많아서. 코코다스 초코맛? 그게 있는 거 아니에요?
없어요. 초코맛.
초코맛 커피 맛인가 그거?
커피 맛.
오, 어부가 또 초코 엄청 좋아하잖아.
오, 내 스타일인데, 그거.
발견하면 또 곁에 와야 돼.
<laughs> 음. 뭐 양파 하나하나 이거 다진 거야, 자기가?
다져서 넣었어.
다진 것도 다르다.
일부러 그렇게 해야 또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.
맛있어.
오늘은 다짐이 많았어. 두부조림도 다 다져 넣고.
맛있네.
맛있다.
맛있어.
다행이에요. 역시 어린 손맛이 이런데 수리수리님의 그 고향의 맛에 제가 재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엄청 맛있어요. 그러게 코코다스 인절미 맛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안 나오냐?
그러게.
두부조림 고추장 엄청 크게 한 스푼, 간장 2스푼,
와, 이것도 진짜 맛있다.
매실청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 정도.
근데 진짜 맛있다, 이것도.
맛있다, 엄청 맛있지.
얘 그냥 밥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.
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진짜 어린 음식 중에 제일 먹어보고 싶은 음식 돼지김치찌개, 두 번째 두부조림 이런데
두부조림 전문이에요, 진짜. 확실해.
어떻게 만들어도 맛있게 돼.
옛날에 물 2리터 넣을 때랑 달라.
그때 그게 두부조림이었나? 아니야. 그거 아니었나? 메추리알?
아, 메추리알 조림인가?
파랑 계란까지 다 건져놓은 거지.
너무 맛있다.
오늘은 진짜 반박 불가다. 옛날 영상 보면 <laughs> 막 맛이 섹션별로 다르게 들어갔대. <laughs> 아, 이젠 안 그러지. 응?
그것도 일부러 노린 거였어요. <laughs> 섹션별로 다른 맛 느끼려고.
그럼요. 그럼 어딘 달고 어딘 짜고 어딘 맵고. 응? 아니, 그 일본이 그렇게 콩국물 묻은 과자를 많이 만들어. 인절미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.
고소한 거 좋아하나 봐.
좋아하나 봐. 팥, 뭐 약간 인절미, 녹차가루 이렇게 좀 할매 스타일 좀 많이 만들어.
그렇지.
<laughs> 옛날에 다니던 회사 탕비실에 쿠쿠 다시 새거 있었는데 남자 직원이 앉은 자리에서 몽땅 다 까먹었어. 충격 먹어서 기억에 남음 이런데 그런 직원들 항상 있는 것 같아. 우리 회사 다닐 때도 있었어.
그래서 정해줘야 돼, 몇 개씩. <laughs>
리오님님 안녕하세요. 그럼요. 제가 만들어서 대접해야죠. 실제로 저희 음식을 드셔보신 분도 계세요. 그치? 내가 김치 만들어가지고 대접했잖아.
맞아.
유일하게 한 분이야, 근데. 고령화 사회라 그런가? 그런 거 많이 만들더라고. 맞아, 일본 간식이 많아.
저는 수참외 주스 먹고 싶어요 이러시는데, 제가 그렇게 쭈물떡거려도 <laughs> 먹고 싶었어요. 어링이의 손맛을 진짜 느끼려면 수참외 주스 정도 <laughs> 먹어줘야 되는 건가? 응?
간식 정해놓기는 치사함. 그쵸. 근데 약간 혼자 다 먹으면 진짜 배려가 없는 거다.
그것도 그래.
음.
근데 그렇게 먹어도 미운 사람이 있고 안 미운 사람이 있기도 해.
음.
진짜.
오, 깜짝이야.
왜 조용하다가 갑자기 그래?
오, 너무 무서워.
너무 놀랬어.
깜짝 놀랐어. 음. 옆에서 하늘이가 놀라니까 더 놀랐어.
난 놀랬지. 난 비 오는지도 몰랐어. 뭐가 하나 혹시 건물 무너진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음. 저 정도면 공사장 하나 무너졌는데?
그러니까 공사장 무너진 거 뭐야? 왜 이렇게 놀래?
음.
응?
오, 무서워.
진짜 무섭다.
음.
깜짝 놀랐어. 번개 쳤어요. 번개 맞지?
음.
공주두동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 하기에는 어제인가 그제에서 계시지 않았나요? 뭐가 제일 맛있어요 그런데 난 두부조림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 지금 이거.
난 다 맛있어.
근데
뭐 정하기에 좀 그래. 이것도 맛있고, 이것도 맛있고, 이것도 맛있고, 이것도 맛있고.
맞아. 맞아. 뭐 정확히 그래. 어린님도 요리를 너무 잘하시지만 어머니께 너무 잘 드셔서 더 맛있어 보여. 그런데 그래서 또 이 더운 날에 또 신나서 하는 거예요. 나도 사고 난 줄 알았어요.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 이틀 만에 맛관랑요? 이것도 오랜만인 거임? 이런데 내가 또 공주두동님 오는 거 내가 또 알잖아. 맞아, 이틀 됐어. 머리 잘랐어요. 48시간이 오랜만이죠. 그런데 맞아. 그래서 <laughs> 월요일날 만나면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비 오나 봐요. 층간소음 이렇게까지 안 해요. 저희 동네는 이 시간에는 우리만 깨어있는 것 같은데 항상.
밥도둑이다.
맛있다.
맛있어.
이 브랜드가 다른 것도 맛있대. 한번 먹어보자.
그래.
하나가 맛있으면 웬만하면 다 맛있어. 브랜드 거는.
맞아. 천둥 계속 친다.
음,
내가 보니까 건물이 무너진 건 아닌가 봐.
음,
어부님 매번 앞치마 어깨끈 길이 살짝씩 짝짝인 거 신경 쓰여. 손 많이 가는 아들 같다 이런데 이게 계속 위치가 움직여.
음.
앞치마가. 좀 이 앞치마 좀 불편함. 근데 요리할 때 이거 절대 안 입잖아. <laughs> 자꾸 흘러내리고, 그나마 어부는 나보다 어깨가 넓어서 이렇게 고정돼 있지. 나는 자꾸 이렇게 벗겨져. 볶음김치 매워요. 정리님 안녕하세요. 인천 난리가 났어. 그런데 왜?
번개 쳐서.
응? 번개 쳐서?
음,
아니면 또 뭔 사건이 있는 거 아니야? 우리가 모르는? 항상 이 시간에 뭔 일 터지면 채팅으로 전달받아요.
우린 몰라. 음,
아니 근데 진짜 비가 무슨 구멍 난 듯이 오더라고요. 요거 난리야 진짜.
소리 엄청 커.
완전 우리나라가 전국이 난리인가 봐요. 뭐 대구도 잠기고 이러는 거 보면.
음, 광주도 막 잠기고 그러던데.
부산은 이제 그쳤나 봐. 그게 일로 왔나 보다.
음, 음,
보니까 새벽에 경기도권으로 올라서 오르락내리락 한다 하더라. 남은 볶음김치에 햄 같은 기름기 넣고 같이 볶아. 그럼 덜 매워 이러는데. 근데 지금 너무 맛있어. 손 안 대도 될 정도로. 어쩜 두 분은 말을 그렇게 이쁘게 하세요. 오랫동안 만나셨는데 두 분도 싸우긴 하셔요. 두 분 다 배려하는 게 느껴져 이러시는데 저희가 진짜 그 얘기를 엄청 많이 듣거든요. 근데 진짜 잘 안 싸워요.
음,
아, 이번에 전라도 쪽에 피해가 심해요? 물 피해가? 마늘꼭지다. 딱 보니까 마늘꼭지다.
그런 것 같아.
마늘꼭지.
약간 딱 그 느낌이야.
색깔이랑 모양이 딱 마늘꼭지네.
그렇지?
그래, 비가 와도 문제 안 와도 문제야. 진실된 사람님 안녕하세요. 참 항상 좋을 수가 없나 봐요. 산 낮은 마늘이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느꼈는데 그러네.
어쩔 수 없는 거야.
근데 뭔지 바로 아시네.
음. 모르겠어요. 요즘 엄청 빠지던데?
그 빗질을 어부가 엄청 해주던데 막 보니까 막 한 움큼씩 나오던데.
음.
털이 눈에 들어가서 눈벽도 깨 있던데. 그런데 제가 이제 비비가 단모였고 보비가 장모잖아요. 장모가 난이도가 좀 높아.
음.
키우기가.
털이 많이 빠지거나 많이 꼬여.
많이 꼬이고. 근데 그거 함부로 잘못 자르면 애기 큰일 나기 때문에 미용을 해줘야 되는데, 우리는 이제 클리퍼나 이런 걸 집에서 조금 조금 그 부분만 제거를 하니까 그것도 집에서 잘못하면 큰일 나요. 그것도 막 병원 그 유튜브 보고 공부해서 해야 돼.
음. 음.
그냥 아 얘네 뭐 그냥 잘라야 되겠지 이렇게 자르면 안 돼. 왜냐면은 그 고양이들 살이 잘 늘어나서.
털이 막 늘어나.
그래서 절대 집에서 대략적으로 하면, 우리는 그래서 자를 때도 진짜 그냥 완전 안전빵으로 그냥 몇 번이고 자른다는 생각으로 하잖아.
루피처럼. 음.
우리 애기도 요즘 털이 많이 빠지더라고요. 동물 가면 우린 양이 좋아해 이러시는데,
습해서 그런가?
아 습해서 그런가 진짜?
비 와가지고.
그래서 날씨가 변화가 있어서 하나 보다.
음. 그럴 수 있어.
동물병원에서 간식 많이 주셨나 보다. 저도 잘 안 주다가 동물병원 가면은 주거든요. 강아지랑 고양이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. 고양이는 그 토의 그 색깔이나 빈도 그리고 뭐 어떤 톤이냐에 따라 그루밍 하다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꼼꼼히 체크를 해야 돼요.
그치?
우리 애기는 선생님을 좋아해요. 그런데 우리 보면 선생님 별로 안 좋아해요. 어떤 의사 선생님이든 그 냄새만 맡은 극혐, 하악질을 우리한테 거의 진짜 살면서 한두 번도 안 했는데 선생님은 100% 얼굴 기억해.
음. 몸에서 그 소독약 냄새 나면은 하악질이에요.
무조건 그냥 마음에 안 듦. 응? 아, 에어컨 속에 곰팡이가 있으면 여름철에 토할 수도 있대요. 아,
음.
그래요?
한번 또
고려를 해봐야겠다.
고려해봐야겠는데?
아, 에어컨 틀어. 아씨, 안 되겠다. 오늘 안 틀더라도 안 되겠어. 방송할 때 틀어야겠어. <laughs> 제습기도 다시 돌리고.
음. 네, 안 키니까 또 곰팡이 써있는 거야.
아유, 안 되겠어. 물론 안방 걸 계속 켜놔서 집이 가뜩이나 좀 건조해서 저는 가습기를 좀 켜놨거든요. 근데 아닌 것 같아. 무조건적으로 그냥, 물좀 틀어 그냥.
틀어.
가습기를 더 올리더라도 무조건 틀어.
음.
고양이든 강아지든 그냥 뭘 생명을 키운다는 거는 뭐 가볍게 키우면 가볍게 키우는 분들도 있을 수 모르겠지만 생명을 다룬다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.
어려워요.
<laughs> 맞아. 커피숍에 한번 직원 누나가 간식을 줬는데 되게 좋아하더니 나중에 그 앞을 지나갈 때마다 글로 들어가려고 끌어당겨 그런다.
<laughs>
그래서 병원도 잘 맞아야 된다니까. 좋은 기억이 있어야 되고.
어, 저거 봐봐.
에이, 왜 그래? 나 지금 먹었어.
먹어.
지금 먹었어, 지금.
나 있어, 여기.
밥도 있잖아.
나 밥 한 공기 남았어.
나도 밥 있어. 밥 없어.
밥 있네. <laughs> 뭐 밥이 없어.
밥 없어. 밥 없어.
아, 빨리 먹어. 맛있는 거 빨리 먹어.
저 누군지 모르시겠나요? <laughs> 확실히 고양이들도야 강아지들도 그렇겠지만 성향이 완전 달라요. 제가 그 예민이도 한번 이렇게 있었고 너무 순한 애도 있었고 아주 기고만장의 끝판왕도 있어서 아는데 완전 달라요.
음, 음, 다 달라.
만지는 부위도 다 다르고 만져서 좋아하는 부위 그냥 뭐 입맛도 다르고 모든 게 각양각색이에요 진짜. 그래서 더 어려워요. 인싸개들은 막 발발거리며 사람들이 지 이뻐하는 거 아는 것 같은 표정을 지어요. 응? <laughs> 근데 알지? 또 소심한 애들은 누가 손만 대려고 그러면은 막 그 난리치고 이런 애들도 있잖아.
음,
그래서 진짜 동물의 성향도 잘 고려를 해야 돼.
어, 다 먹었다.
잘 먹었다. 너무 애매하게 남았다.
그치?
두부조림 하나씩 먹고 이거 먹는 사람이 다진, 그러면 두부조림 하나만 먹어주세요.
난 배부른데?
나도 배는 부르지만 억지, 두부조림 큰 걸로 하나 먹어주세요.
두부조림 먹고, 자기가 나머지 다 먹기.
그래. 고추 빼고.
고추 먹어야지.
고추 아까 계속 먹었어. 여기 아직도 있네. 안 드실 거면 저 너비아니 줘요. <laughs> 저에게 토스를. <laughs> 저에게는 사실상 끝판왕에 너무 잘 놀아. 응? 소심한 애는 오줌 지린다.
계란국 맛있다.
맛있다. 잘 만들었어.
아주 행복한 식사네.
맛있었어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